안녕하세요. 은퇴살이 사십 년 해법 찾기를 고민하는 콕알 TV 이종범입니다. 은퇴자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뭘까요? 일반적으로는 돈이 부족하거나 건강을 잃어서 힘들어하는 분이 많은 게 사실이지만, 저는 그보다는 은퇴 후에 자기 자신을 데리고 사는 방법을 고민하지 않아서 겪게 되는 혼란한 일상이 생각보다 큰 위험을 초래한다고 생각합니다. 은퇴 준비하면 일, 돈, 건강 등을 떠올리는 게 일반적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은퇴 후에 위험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은퇴자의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은퇴 후 위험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은퇴자 세 가지 유형. 첫 번째, 자신의 경험을 과대평가하는 은퇴자입니다. 이런 유형은 은퇴 전에 일반적이라고 할 수 없는 이력을 가진 분들이 많았습니다. 전직 임원처럼 적당히 높은 직급으로 은퇴한 분들이 그들이죠. 그렇다고 화려한 전직을 가진 모든 분들이 그렇다는 것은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렇다면 자신의 경험을 과대평가하는 은퇴자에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자신의 경험을 과대평가하면 은퇴 후에 연착륙이 기대로 끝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한마디로 자기 발목을 자기 스스로 잡는다고 할까요? 예를 들어서 자신은 이미 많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더 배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대표적이죠. 그런 생각이 결국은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 또는 변화된 정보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이나 행동은 자신의 정신적 노화를 가속시킬 뿐만 아니라 결국엔 사회적으로 소통해야 할 것들을 불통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말죠. 화려한 전직을 가진 은퇴자라고 해도 은퇴하면 어디까지나 은퇴 신생아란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기 스스로 감옥을 만들고 자기 스스로 그곳에 갇히는 고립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은퇴한 그 이후에 자신의 경험을 과하게 앞세우면 은퇴 후 연착륙은 고사하고 자신의 노후를 자기 스스로 해치는 일이 벌어진다는 점을 잊지 말았으면 합니다. 둘째, 자신의 경험을 과대평가하면 조용히 배척되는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경험이 자산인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누구든 정답처럼 적용되는 자산은 아닙니다. 자신의 경험을 절제하지 못하고 함께하는 사람에게 강요하거나 과한 지적이 일상처럼 펼쳐진다면 속으로 곱는 관계 악화를 피하기 어렵죠. 이런 은퇴자는 관계 개선을 위해서 먼저 다가서서 자신을 낮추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갈등과 스트레스가 증가하는 현상을 피하기 어렵죠. 그러다 보면 이 꼴 저 꼴 보기 싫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둘씩 슬그머니 내 곁을 떠나는 일이 벌어집니다. 조용히 왕따를 당한다고 할까요?
그러므로 은퇴자들이 잊지 말 것은 경험의 유통기한은 은퇴와 동시에 소멸되었다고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야 주변 사람들과 온전하게 섞일 수 있는 새로운 시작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세 번째, 자신의 경험을 과대평가하면 신체적인 한계를 잘못 판단해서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 새롭게 시작하는 것 중 하나는 활발하게 움직이는 운동성 활동이죠. 문제는 자신의 체력을 과신하는 것인데요. 과도한 운동이나 여행이 대표적입니다. 과하면 넘친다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은 이해하죠. 그렇다고 자신의 건강을 과신하고 행동하면 돌아오는 건 사고뿐입니다. 육십 년 이상 사용한 몸인데 어디 한 군데도 이상 없이 정상이라면 오히려 그게 이상한 것 아니겠습니까? 은퇴 후에 위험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은퇴자 세 가지 유형 중에서 두 번째 유형, 자신감 상실로 인한 부작용으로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은퇴자입니다. 자신감이 떨어지면 자신의 역할이나 존재감도 떨어집니다. 결국은 활동성이 떨어지고 사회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까지 날려버리는 치명적 악순환을 초래하는 것이 바로 자신감 하락입니다. 첫째, 특히 자신감이 떨어지면 곧이어 다가오는 뒤끝이 위험합니다. 자신감 하락이 불러들인 것 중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뒤끝 위험은 우울감, 무기력감, 불안감, 치매와 뇌혈관 질환이 그런 것들이죠. 이러한 일련의 문제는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심하면 자살 위험을 높일 만큼 심각한 위험에 해당합니다. 특히 자신감이 낮은 남성 은퇴자의 경우에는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높을 뿐만 아니라 만성질환과 사망률까지 높아지는 만큼 자신감 하락이 불러들인 뒤끝을 가볍게 보면 안 된다는 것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 자신감이 떨어지면 고독감과 외로움이 친구처럼 다가오는 걸 막기 어렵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자기 스스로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라고 할 수 있죠. 심지어는 가족이나 친구와의 소통까지 줄어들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안정되지 않는 일상을 초래합니다. 이렇게 되면 자기 통제력 이상이 발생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돌파구로 술에 취하는 예가 적지 않죠. 심하면 중독성 일탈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은퇴 후에 자신감 하락은 은퇴 연착륙을 저해하는 심각한 요인이라는 점을 잊지 맙시다. 은퇴 후에 위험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은퇴자 세 가지 유형 중에서 마지막 세 번째, 자기 판단에 대한 절대적 믿음 때문에 손해를 자초하는 은퇴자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는 인공지능이 만든 허위 정보나 사기 목적을 가지고 접근하는 각종 보이스피싱에 속절없이 당하는 은퇴자입니다.
이는 생각보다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많은 피해를 보는 게 사실이죠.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가 만든 가짜 영상이나 음성, 뉴스, 리뷰 등에 속아서 잘못된 판단을 하거나 금전적인 손실이나 법적인 문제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특히 보이스피싱은 너무 일반화된 위험입니다. 심하면 하루에도 수차례 보이스피싱에 노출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주고받는 문자나 이메일 정보를 아무런 의심도 없이 클릭함으로써 금전적 피해를 자초하는 일도 흔하게 발생하는 위험이죠. 그러므로 보이스피싱이나 문자 등이 의심되는 상황이 오면 합리적 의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미안한 이야기지만 적극적 의심이 필요하죠. 그리고 그 의심을 해소하기 위해서 자신의 핸드폰을 사용하는 실수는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가령 보이스피싱이 의심되는 전화나 문자를 받았다면 반드시 다른 통화수단을 사용해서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죠. 이를테면 내 핸드폰이 아니라 공중전화를 활용하는 게 좋겠죠. 내 핸드폰은 이미 사기에 빠질 수 있게 은밀하게 링크가 걸려 있을 테니까요. 이와 같은 일련의 위험은 업계 관계자들도 우려하는 부분인 만큼 그들의 말을 귀담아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를 걸러내는 기술이 따라가지 못하는 데다가 기업도 막을 의지가 부족한 것 같다. 은퇴하고 나면 수없이 많은 변화가 나타납니다. 문제는 아직 경험하지 못한 위험이란 점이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보다 먼저 은퇴했던 선배들의 경험을 압축해서 은퇴 후에 위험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은퇴자의 세 가지 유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은퇴 후에 위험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은퇴자의 세 가지 유형. 첫 번째 유형, 자신의 경험을 과대평가하는 은퇴자로 특히 세 가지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자신의 경험을 과대평가하면 은퇴 후에 연착륙이 기대로 끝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 자신의 경험을 과대평가하면 조용히 배척되는 주인공이 될 수 있죠. 세 번째, 자신의 경험을 과대평가하면 신체적인 한계를 잘못 판단해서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위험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은퇴자의 세 가지 유형. 두 번째, 자신감 상실로 인한 부작용으로 삶의 질이 떨어지는 은퇴자입니다. 두 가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첫째, 자신감이 떨어지면 곧이어 다가오는 뒤끝이 위험합니다. 둘째, 자신감이 떨어지면 고독감과 외로움이 친구처럼 다가오는 걸 막기 어렵습니다. 은퇴 위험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은퇴자 세 가지 유형. 마지막 세 번째 유형, 자기 판단에 대한 절대적 믿음 때문에 스스로 손해를 자초하는 은퇴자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